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비TV의 노비입니다. 오늘은 1, 2프레임 차이로 승패가 갈리는 대전 액션 게임을 소재로 영상을 제작했는데요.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대전 격투 게임 레전드 베스트 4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영상은 우메하라 다이고의 에버 2004 중결승전입니다. 우메하라 다이고는 일본 2D 대전 액션 게임계의 카리스마적 존재이자 전 세계적으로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인데요. 현재는 일본의 원로 프로게이머로 대우받고 있으며 자서전격 만화도 출판되었습니다. 수많은 명승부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은 미국에서 개최된 에보 2004 스파3 서드 중결승전에서 저스틴 윙의 출리를 상대로 보여준 봉익선블로킹 이후 역전하는 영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대회 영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It's turtle style. 일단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봉익선과 블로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봉익선은 출리 캐릭터가 사용하는 필살기로 다리를 연타해 적을 공격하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가드를 성공해도 아주 미세한 데미지가 들어오게 되는데 블로킹을 할 경우 이 미세한 데미지조차도 완벽하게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블로킹은 적이 공격하는 타이밍을 노리고 3프레임 이내에 레버를 앞으로 이동시켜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하이리스크 하이리턴의 성격을 띠고 있는 방어 기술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3프레임이라는 부분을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1초가 30프레임이니, 3프레임은 0.1초를 의미합니다. 경기의 상황을 다시 정리하면, 무메하라는 18번이나 0.1초라는 타이밍을 예상하고 정확하게 입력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대회에서 일어난 경기라고 생각했을 때 정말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한 번의 콤보로 역전하기 위해 점프를 했고 상대방의 대공기 사용을 예측하면서 다시 블로킹을 하고 최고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콤보를 써서 마무리했다는 겁니다. 영상을 만들면서도 그 침착함과 치밀함에 혀를 내두를 정도였습니다. 사실 봉익선 전타 블로킹은 보수들 사이에서는 드물긴 해도 나올 수 있는 일이라 성공한 것만으로 화제가 될 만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위의 영상이 두고두고 회자되는 가장 큰 이유는 심적으로 압박받기 쉬운 외지 원정 경기 중결승전에서 수많은 관객 앞에서 당황하지 않고 KO로 연결시켰다는 점과 실수를 했을 경우 패배와 직결될 수 있는 상황에서 침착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큰 리스크가 있는 기술을 사용했다는 것은 웬만한 배짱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서야 할수 없는 플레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출리를 플레이했던 저스틴에게 왜 봉익선을 썼냐는 질문을 했더니 대회 중결승전이라 우메하라가 긴장을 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고 어디 막을 테면 막아봐라 하지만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 넌 죽는다라는 생각으로 쇼맨십 차원에서 크게 지른 것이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이후 저스틴과 스파포로 다시 재회하게 되었는데 본 게임 전 팬서비스 차원으로 진행한. Kende, He's so good at making up the distance by just walking and throwing anyway. still still controls things. Oh! <laughs> <laughs> Justin said, "You know what? Do it, diego He could have. He should have canceled it. Strong DP right into yeah, into uh, super. Oh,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He's going for it! He's going for it! Will he get the jump afterward? Here it is! Oh! oh! <laughs> 두 번째로 소개할 영상은 풍링꼬마의에보 2011년도 중결승전입니다. 슈퍼스트리트 파이터 4 아케이드 에디션 부분에 참가해 격투게임의 전설 우메하라 다이고를 압승해버린 사건입니다. 대회에 참가한 선수들 중 절반 이상이 당시 사기 캐릭터였던 윤을 선택했었는데 풍림꼬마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비인기 캐릭터인 세스를 선택했고 퍼포먼스가 아닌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면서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기 시작 전 벨트를 풀고 상의 탈의를 하고 레드불 원샷 퍼포먼스를 선보이면서 쿨남 이미지를 표출했고 해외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그럼 경기 영상 보겠습니다. He is working on a perfect against Daigo in the heart of the beast. Good cross-up and another brilliant read from Kuko. This is unprecedented. Oh, the day! Hey, this is gonna be it! A perfect... pullback! With a perfect knocking Digo in 끝나고 풍림꼬마를 들어올린 사람이 누군지 물어봤는데 그는 모르는 사람이라고 대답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통해 그가 팬들을 경기에 몰입시키고 어떤 플레이를 해야 팬들이 열광할 수 있는지에 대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잘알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풍림꼬마는 경기에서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하며 다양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으로 유명했었는데요. 에보 2015에 풍린 꼬마와 함께 상의를탈의하며 도발을 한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그 영상 함께 보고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Wow. Okay, That could double yellow card. He's taking it. Whoa! He's, he's, he's not, gonna, he is uh, not huh, removing his shirt. Look at him start. laughing. Huh, huh, huh. Oh, my goodness. Who could it be? Double silver. Oh, my Unprecedented. Unprecedented. Evolution. 2015, 인터넷. 세 번째로 소개할 영상은 무릎 선수의 철권 크래쉬 16강 경기입니다. 철권 크래쉬 16강 죽음의 에이조였던 최종전에서 슈퍼스타와 레저렉션이 맞붙었습니다. 서로에 대해 잘 알고 있었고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었던 팀들 간의 경기라 누가 이길지 시작 전부터 관심이 많았습니다. 특히 팀의 리더인 말구 선수와 무릎 선수는 그 당시 최강자의 자리를 두고 업치락뒤치락하던 시기라 자존심도 걸려있던 경기였습니다. 3대3 팀전으로 1세트는 레저렉션의 샤넬 선수가 기분 좋은 승리로 출발했지만 2세트 3세트는 슈퍼스타의 헬프미 선수가 가져가면서 레저렉션 팀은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무릎 선수가 헬프미 선수를 잡고 드디어 말구 선수와 맞붙게 되는데 그 경기 영상 함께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대장전 마지막 라 자, 한 팀은 웃고 한 팀은 떨어집니다 커팩! 커케 무릎 커케 배라퍼! 컨버! 중단! 자 말고가 이대로 원투! 중단! 중단. 자 절, 절대 네. 방어 무릎! 절대 방어 무릎! 자 하단 잘받고 옆차기 카운터! 햄머! 햄머! 자다 막혀요 하단 중단! 자 중단 다 막히고! 햄머! 에에 슬라이드! 어? 어! 자 몰라 이거+ 이거 몰라 왜? 이름 몰라 이름 몰라 이름 몰라 왜 나빠? 자뭐 아니고 뭐 두고 두고 투투투 두고 계속 제가 비슷자자자자한 박사 한자 누가 먼저 뛰어드냐 싸움입니다 앵글은 말고가 좋아요 앵글은 말고가 좋아요 자, 자 앵글 앵글은 말고 주세요 자 거리벌리죠 무릎이 가. 이대로 무릎에게 무릎을 꿇네요. 단한 번의 경기로 마지막 경기는 시각 장애인 스벤 선수의 이야기입니다. 마드리드에서 열린 스트리트 파이터 5 소닉붐 토너먼트에서 비장애인 플레이어를 상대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스벤은 캔 캐릭터를 이용해 대결 상대인 무사시 선수의 고우키를 총 5라운드 중 4승을 거두며 처음 참가한 대회에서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는데요. 그의 인생 스토리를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벤은 어린 시절 암에 걸린 후유증으로 5살 때부터 시력을 잃었고 눈이 안 보이게 되면서 앞으로 컴퓨터 게임을 할수 없다는 사실에 크게 좌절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스트리트 파이터 2를 우연히 접하게 되었고 게임 속 효과음은 물론 전체적인 음향 구현이 디테일하게 구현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희망을 얻게 되었고 다시 한번 열정을 가지고 도전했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5는 헤드셋을 이용하면 왼쪽과 오른쪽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구분할 수 있었고 모든 캐릭터의 킥과 펀치가 서로 다른 소리를 냈기 때문에 연구를 하면 플레이가 가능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끊임없이 노력했다고 합니다. 일반인에게는 쉬워 보이는 펀치와 킥을 피하고 맞추기 위해 모든 캐릭터의 킥과 펀치 소리를 수백, 수천번 들으며 공격 타이밍을 파악했고 모든 캐릭터의 기술들이 내는 소리를 외웠습니다. 그는 눈이 아닌 귀로 플레이를 했고 불안했던 처음 도전과는 다르게 점점 용기를 얻게 되면서 대회에 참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Let's go, Sven. This is this is, this is sound powered gaming. Yo, EXDP there. He's mixing up his you options know? after the hard tatsu on block. Okay, good punish from a Musashi there. Definitely does not want to let this one go. Jump in, gets one. Wow, oh, challenges here with the back medium punch. Wow, oh! His own this time. Musashi. <laughs> Getting close, and gets Musashi stun. gets the stun. He's not going to be able to kill, but it's going to be good damage anyway. Mm -hmm. What's the situation going to be? 안타깝게도 스벤 선수는 무사시 선수와의 경기를 이기고 다음 경기에서 패배하며 토너먼트에서 탈락했지만 도전은 계속 되었다고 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아도. 게임에 대한 열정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만약 스펜 선수처럼 눈이 안 보인다면 저런 열정을 가지고 무언가에 도전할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